맨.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찬송가 틀지 말아주세요. 뭐냐면 어떤 찬송, 어떤 거 할 거냐면 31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찬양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네. 지금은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기도 성계송. 여기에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자가 따르는 사명의 길, 고난과 있는 기쁨과 위로, 사명의 길 따라 순종하리, 끝까지 순종하리. 만나고 함께 예배할 때 주님이 일하시네. 함께 예배할 때 땅끝까지 살아가리. 예배하고 기도하고 선교하리라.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와 함께 나누며 하나님 차 타고 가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사랑해요. 미움 같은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나는 구원열차. 나는 구원 열차 타고 하늘나라 가지요. 우리 천성 나 달려가는 하려가비 가지요. 시간 차표 없어요. 괜찮니? 아우 염려 없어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가지요. 죄악력은 안 세요. 하나님께 없어요. 천성 하나님으로 향하는 예수님으로 알아. 죄악력은 안 세요. 앞만 보고 가니 하나님을 저 하늘 천 하나님 믿음으로 가는 구원 열차 타고 가지요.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님의 은혜 단비 내려 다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님 권세 주의 영광 하나님으로 임하소서. 나의 주님 임하소서. 님이 하소서. 양팔 들고 영광 할렐루야. 하나 온전케 되시길 능력 대리 서로 아끼네.
예! 찬양팀이 소리 질러 해도 되실까요? 소리 질러. 예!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께 영광이 대신에 불 내려주소서. 나는 안에 불을 내려주소서. 네? 영광의 불을 예수님이 주 예수 불을 내려주소서. 나의 영광이 하나님이 영광을 불로 세우소서. 영광 할 나는 안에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 소서. 나는 예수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예수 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영광의 불을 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나의 하나님을 섬기니 영광의 불로 세우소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입니다. 시편 121편 주일 때 알아봤던 수요예배도 가르쳐 주려고 일부러 하는 겁니다. 1절부터 4절까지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는도다. 아멘. 오늘은 시편? 오늘은 하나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꼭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잠시만요. 근데 뭐가 있냐면 여기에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지중해시잖아요. 여기는 사해고, 그래서 사람이 고맙다고 하는 게 놀랍잖아요. 예수님의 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들으세요. 마지막입니다. 강하고 잘 나가는 사람을 보는 것도 좋지만 좋은 사람을 보는 것이 그립다는 거예요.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참. 네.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믿게 해주소서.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하나님의 영접하시니 예수로 살아야 하는 게 입니다. 아멘.